여기는 유진상가 아파트와 또 유진맨션 사이에 위치한 통로입니다. 70년대 지역의 랜드마크였던 유진상가는 50년 넘는 세월 동안 한파를 견뎌서 많이 노후화된 모습입니다. 그동안 유진상가 재개발에 관해서는 많은 논의가 진행되었지만 이번만큼은 확실하게 추진해야 합니다. 요즘 인기 있는 홍대나 또 성수동, 또 한남동이 부럽지 않게 최신 유행과 또 쇼핑, 또 먹거리, 또 볼거리를 즐길 수 있는 복합 상업 문화 공간이 서대문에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유진상가와 인왕시장의 랜드마크 복합 개발을 통해서 최신 트렌드에 맞는 상업시설을 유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서대문 을 지역에 부족한 백화점, 또 대형마트, 영화관, 예식장과 같은 시설들이 복합 몰 속에 들어가서 유진상가와 인왕시장 일대를 서울의 새로운 랜드마크로 조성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서대문 청년 창업센터를 설치해서 청년과 주민들의 창업을 대폭 지원하고 청년 문화거리를 조성하겠습니다. 무엇보다 여성의 경제활동을 촉진하고 경력 단절을 예방하기 위해서 취업과 창업 지원 프로그램을 대폭 강화하겠습니다. 활력이 넘치는 서대문, 청년과 여성이 행복한 서대문, 제가 만들어 가겠습니다. 저 박진이 젊고 희망이 가득한 명품 도시를 만들어서 서대문의 큰 대문을 활짝 열겠습니다.